이 배열법은 심볼론 12하우스 배열법이라고 해서 한 경험을 살펴볼 수 있는 배열법이에요. 기간은 한정 딱 1년이죠. 제가 만든 배열법이에요. 직접 만들어 봤는데 12하우스의 구조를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12하우스의 구조를 보면 여러 가지 항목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3하우스라고 하더라도 저는 학업운에 맞춰서 배열법을 만들었는데 원래는 소통이라던가 아니면 형제 자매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죠. 근데 그런 의미까지 다 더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서 항목을 제가 딱 하나만 정했어요. 그래서 12하우스에 해당하는 주제나 테마를 중심으로 해서 카드를 14장을 뽑아보고 그 안에서 올해 나의 경험이 어떨까를 유추할 수 있는 배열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항목부터 살펴보시면 1하우스가 한 해 동안의 나예요. 2025년 한 해 동안 나의 캐릭터가 무엇일까? 내가 어떤 자아를 가지고 활동을 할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카드고요. 두 번째가 2하우스 물질과 소유의 방이죠. 그래서 나의 물질운은 어떤가? 이것은 내 능력으로 벌 수 있는 물질을 의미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번다, 안 번다를 떠나서 사실은 물질과 관련된 주요 경험을 나타내요. 저는 이 배열법을 다른 버전으로 매년 해왔는데요. 실제로 돈을 정말 많이 벌었던 해에서도 이 자리에 제가 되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고통받는 <laughs> 그런 카드가 나왔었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어땠냐면 매출이 엄청나게 뛰었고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계속 불안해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잘해야 되는데 라는 어떤 압박감을 가지고 안심하지 못했던, 그래서 사실은 더 힘들었던, 그리고 쉬지 않으니까 고갈이 됐던 이런 것으로 드러나기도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아, 올해 내 물질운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이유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카드가 나왔다면 그 물질에 대한 부정적인 신념이나 관념을 정화하고 변화시키면 당연히 물질운은 좋게 돌아설 수밖에 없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학업운, 공부운 이런 것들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자리가 굉장히 길할 때는 대학원에 가게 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어떤 기술을 배울 때도 많이 있고요. 내가 만약에 이러이러한 것들 올해는 한번 배우고 익혀봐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하기에 굉장히 적절한 시기라는 것을 보여주는 자리예요. 그리고 올해 내가 하게 될 공부가 어떤 것일까 이런 것들도 우리 선생님들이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꼭 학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인생 경험을 공부할 수도 있는 거니까 나한테 부족한 자질을 찾아서 공부를 하면 좋겠죠. 네 번째가 가정, 결혼, 가족이기 때문에 실제 지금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은 내 가족을 중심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은 원 가족을 중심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자리가 좋으면 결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가족 간의 관계나 경험이 평탄하겠죠. 안정적일 거예요. 다섯 번째가 나의 자아죠. 에고의 자리이기 때문에 올해 내 자아는 어떤 상태인가를 1번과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타내죠. 나의 자존감은 어떤가? 자신감 있게 무언가를 펼칠 수가 있나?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시고요. 내 에고가 할 법한 경험 생각해 보시고요. 6번, 6하우스는 원래는 건강과 노동의 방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일은 10하우스에서도 중복이 되는 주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6하우스는 건강만 제가 넣었어요. 그래서 나의 한 해 동안의 정신적이거나 신체적인 건강 상태를 나타내주는. 근데 이 자리가 만약에 힘들다? 그러면 올해는 몸을 좀 돌보고 정신적으로도 좀 휴식을 취하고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7하우스, 1대1 파트너 방이죠. 관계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파트너십이 어떤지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만약에 내가 보고 싶은 특정 대상하고의 관계가 있다면 그냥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뽑아도 되고요. 보통은 연인이나 배우자나 혹은 그런 관계가 없다면 나에게 가장 친밀한 관계, 1대1 관계를 살펴보는 거예요. 연애 물어보시는 분들 가끔 있잖아요. 올해는 제가 연애할 수 있을까요? 올해는 제가 결혼할 수 있을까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하고의 관계를 물어봤을 때 이 카드가 되게 핵심적으로 보여줄 때가 있어요. 같이 살펴보시고요. 8번이 타인의 도움. 그래서 2번이 내가 벌 수 있는 내 능력으로 끌어들이는 물질 운이라면 이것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지원을 해주거나 아니면 횡재수나 요행수 같은 것들을 의미해요. 그런데 제가 무조건 이 자리를 물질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우리가 받는 정신적인 지원이나 도움도 해당을 해요. 감정적인 위로도 해당을 하고요. 그래서 어떠한 도움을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자리고요. 또 배우자가 나에게 주는 도움도 해당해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버는 돈을 나에게 준다. 혹은 그러한 지원을 해준다. 그것도 다 8하우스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하우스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9하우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나에게 어떠한 성장이 있을까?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는지, 혹은 성장이 너무 힘들고 더디고 고통스러운지 <laughs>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죠.
10하우스는 직업의 방이죠. 사회적인 지위라던가 일의 방이기 때문에 실제 올해 내가 일과 관련된 경험, 내 경력이나 직장이나 아니면 내 위치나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의 경험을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저처럼 따로 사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본인의 사업을 생각을 하시면서 뽑아보시면 되고, 프리랜서는 그냥 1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시고 자신의 사회적인 경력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해석을 해보시면 돼요. 11하우스는 대인관계의 방이죠. 그래서 올해 나에게 영향을 주는 사회적인 관계를 읽어볼 수 있어요. 대인관계는 친구, 그리고 사회적으로 만나는 관계까지 다 포함해요. 공적으로 만나는 관계든 친밀한 관계든 다 포함한다. 마지막 12하우스는 숨겨진 방이죠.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무의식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내면이나 심리적인 상태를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또 내가 다 알아차리지 못하는 무의식의 어떤 메시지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해의 전체적인 주제를 조망할 수 있는 총운이라던가 핵심 이슈 한 장을 뽑아보시고 올 한 해 내가 나를 잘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까 하는 조언까지 뽑으시면 전체 14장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제 사례를 가지고 와봤어요. 자, 첫 번째, 1하우스 원래 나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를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한 해 동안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 근데 저는 스승과 제자 카드가 <laughs> 나왔거든요. 지금 하는 것처럼 강의하고 그리고 상담하고 그러면서 저 역시도 계속 배우겠구나. 강의를 하면서 제가 우리 선생님들보다 훨씬 더 많이 공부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겠다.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 물질운인데 마법사 카드가요. 새로운 정체성을 창조할 때 많이 등장한다라고 했잖아요. 이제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다른 방향으로 활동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활동은 기존에 했던 강의나 상담인데 그 외에 다른 영역을 좀 더 증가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물질과 관련된 돈을 벌 수 있는 경로나 방법을 바꾸려고 한다. 그리고 그것을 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하는 준비 단계다. 또 학업은 자격증 공부로 3하우스이죠. 3하우스에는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피리 부는 사나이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 제가 대학원 공부를 더 할 것 같진 않아요. 올해는 논문을 쓸 생각이 없어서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이런 유튜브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실제로 제가 하는 말에 설득력을 가지기 위한 작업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를 알리고 홍보할 수 있는 타로의 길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공부를 하는 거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해왔던 강의 콘텐츠를 정리해서 이런 방향으로 활용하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가족, 가정, 결혼, 가족은 후퇴 카드가 나왔어요. <laughs> 말 그대로 후퇴예요. 올해 임신할 계획이 없고요. 또 제가 일에 더 집중하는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부모님하고의 관계에서도 배우자하고의 관계에서도 어떠한 부담감이나 책임감이 전혀 없고 지지해주시고 지원해주시기 때문에 그냥 맘 편히 제가 하는 일에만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가 좀 걱정이 되죠. <laughs> 저의 자아 상태가 몰락 카드가 나왔어요. <laughs> 그런데 제가 이 카드가 왜 나왔지 생각을 해보면 유튜브를 하면서 매일매일 자존심이 상해요. <laughs> 와, 저렇게 할 수 있는데 나는 아직 이거밖에 안 되네. <laughs> 이제 막 시작을 했으니까 제가 기반을 다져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비교도 하고 초라함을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안 되겠다. 인지도를 키우고 이런 실력을 갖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아마 그런 일들이 앞으로 더 있지 않을까. <laughs> 단점이나 부족한 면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 열심히 일하는데 모든 건강을 다 바치겠죠? 건강에 대해서도 제가 정말 강의를 준비하듯이 항상 챙기고 있어요. 약도 잘 챙겨 먹고 한약도 먹고 운동도 하고 건강을 아주 성실하게 챙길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죠. 여기 보시면 파트너십의 방이죠. 저는 배우자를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뽑았어요. 올해 가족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가족 관계가 안정적으로 잘 유지되겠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함께 문제를 나누거나 잘 극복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당신도 카드, 타인의 도움 자리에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제가 하는 강의를 믿어주시고 지지해주시고 저를 따라주시고 또 저희 학회에도 많이 들어와 주시고 그러한 정신적인 지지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또 저의 경쟁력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모집이 잘 되려나? <laughs> 라는 기대를 좀 가져봤어요. 영성, 정신적인 성장인데요. 저는 올해 제가 성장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내 책임과 의무를 놓지 않고 끝까지 해보는 거? 힘들고 고되더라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일단 제가 생각했던 그 목표대로 밀고 나가는 게 저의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것의 1차 관문이 심볼론 강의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잘 완수하게 돼서 우리 선생님들 덕분에 이러한 경험이 앞으로 올해에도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2, 3월에 하는 모든 강의도 다 재정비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끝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사회적인 지위와 직업의 방인데요. 벗어나고 있죠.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책임과 의무를 벗어나서 떠나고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겠다. 순탄하지는 않아 보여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하는 일만 해도 사실 바빠요. 강의하고 상담하기도 너무 벅찬데 유튜브 활동을 한다던가 또 2월에 홈페이지도 개설을 하게 되거든요. 다른 방식으로 저의 영역을 확장하려고 하고 도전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정신적으로도 좀 스트레스를 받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람은 못 만나요. <laughs> 저는 그래도 다행히 마음이 맞는 배우자가 있고 가족들은 가까이 살아서 많이 만나는 편이고요. 또 제 내담자나 제자분들하고 이미 제가 하고 싶은 대화를 다 충족을 하고 있어서 <laughs> 그래서 딱히 제가 이 그림처럼요. 아, 누구누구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먼저 연락은 안 하게 되는 그러한 만남이 사실은 지금 저한테는 좀 버겁죠. 그래서 정말 맘먹고 이번 달에 강의가 끝났다 이런 때만 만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인관계도 제 공간에서 좀 휴식을 하는 것으로 그 만남을 대체하지 않을까. 12하우스 숨겨진 저의 무의식은 쉬고 싶다. 쉬더라도 제대로 쉬고 싶은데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쉬면서도 제가 진짜 원하는 게 쉬는 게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쉴 땐 쉬더라도 제가 하는 책임을 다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사실 이 카드의 핵심일 수 있겠다. 그래서 무의식에서는 쉬어야지 하는 마음과 쉴 시간에 이거라도 해야지 하는 마음이 좀 충돌하는 것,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저의 핵심 테마가 알을 깨고 나가는 카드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보면 변화를 의미하는 카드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올 한 해 굉장한 변화의 시기다. 그리고 여태까지의 알은 저의 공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의 정체성이 아루나의 타로 심리 상담에 다 몰려 있었어요. <laughs> 안정된 영역이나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다면 이제 그 알을 깨고 나가서 아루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알린다던가 아니면 실제로 다양한 도전과 활동을 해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좀 추워요. <laughs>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요. <laughs> 함께 우리가 올 한 해 많은 도전을 하면서 성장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조언으로 나온 게 저는 참 위안이 됐어요. 지금 제가 망설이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미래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잘 될 거라고 믿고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한 태도와 믿음이 저에게 가장 필요한 조언인 것 같아요. 성실히 노력하다 보면, 그리고 이런 변화나 도전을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오겠지. <laughs> 결실이나 보상이 오겠지. 이런 것들. 저는 사실 물론 제가 잘 돼서 저라는 사람이 많이 알려지고 강의가 인정받으면 좋겠지만 정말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잘 되고 싶어요. 그래서 학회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의 어떤 만남이나 모임을 통해서 함께 전문가 집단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비전이 있는데요. 그것을 또 잊지 말라고 이야기해주는 카드인 것 같기도 해요. 1하우스, 양자리 화성, 나 방이죠. 그래서 여기는 7하우스니까 상대방의 파트너, 나의 파트너. 이 두 관계의 조화를 한번 보세요. 저는 변함이 없죠. 나 자리도 변함이 없고 파트너십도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제 삶의 패턴이 이 관계 안에서는 크게 변화할 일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2번, 물질과 소유의 방이죠. 황소 자리, 금성의 방인데 여기는 8하우스, 전갈자리 명왕성, 타인의 돈, 죽음과 재생의 방이지만 결국에는 타인의 도움이나 타인의 물질적인 도움 혹은 정신적인 도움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벌 수 있는 물질의 영역과 타인에게 받는 도움의 영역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제가 뭔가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었을 때 우리 선생님들의 어떤 믿음이나 지원이나 지지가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원래 3하우스는 쌍둥이자리 수성, 그래서 필수 교육이라던가 아니면 학문적인 배움에 좀 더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9하우스 사수자리 목성은 그것보다 좀 더 깊이 있는 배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는 학문 지식, 자격증, 공부 이런 것들이 되는 거고, 여기는 좀 더 정신적인 성장이나 영적 성장에 가깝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다 갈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여기 가정의 방이죠. 그런데 여기는 사회생활이나 직업이나 경력의 방이에요. 그래서 이 둘의 조화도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일과 가정의 양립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둘이 잘 어울리는지, 불협화음이 되지는 않는지, 아니면 내가 이 둘 중에 하나에 완전히 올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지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나의 자아 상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나라는 사람을 타인을 통해서 많이 보죠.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나의 자존감이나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셔도 될 것 같고, 내 자아의 상태와 혹은 이 자아를 가지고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인간관계 어떻게 맺는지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상태니까 제가 더 안 만나겠죠? 그리고 건강이죠. 그런데 건강은 저는 이 일을 하다 보니까요. 실제로 의식적인 영역의 건강과 무의식적인 영역의 건강이 균형을 이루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의식과 무의식의 균형과 조화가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는 어떤 의미에서는 눈에 보이는 내가 알고 있는 인식할 수 있는 나의 건강의 척도라면 여기는 내가 알지 못하거나 회피하거나 잘 보지 못하는 측면일 수 있죠. 무의식적인 측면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라고 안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 핵심 주제가 다른 카드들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 저는 변화가 주요 테마인데 물질 경험에 대한 것과 그다음에 정체성에 대한 변화가 많이 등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지어서 올 한 해 저의 테마는 도전과 변화다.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은요, 이 한 해의 배열법은 그냥 카드만 딱 넣고 읽기보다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집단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한 해가 어땠는지 짧게 이야기 나누고 올해 내가 목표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나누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지금 삶의 이슈를 좀 듣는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나서 이 배열법을 보면 훨씬 더 잘 이해가 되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laughs>